올해도 어김없이 수능 문제 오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능 생명과학 2와 영어 과목 두 문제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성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장 먼저 논란이 된 것은 생명과학2의 8번 문항입니다. 대장균이 젖당을 포도당으로 분해하는 과정을 묻는 문제입니다. 평가원은 기역과 니은이 옳다고 보고 정답을 4번이라고 제시했지만 이의제기 학생들은 기역이 틀려 정답은 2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문제 그림에서 기역은 조절 유전자, 니은은 프로모터인데 교과서나 수능 교재에는 RNA 중합효소가 조절 유전자가 아닌 프로모터에 결합한다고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RNA 중합효소가 조절 유전자에도 결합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고등학교에서 이 같은 사실을 가르쳤는지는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아예 논란이 될 문제는 내지 않는 것이 나았다는 의견입니다. 영어는 생명과학과 달리 오류가 확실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5번은 2006년과 비교할 때 2012년의 휴대전화 번호 공개율은 18% 증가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학생들은 2006년 2%와 2012년 20%의 격차는 18%가 아닌 18%포인트로 써야 하기 때문에 보기 5번도 정답으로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홈페이지에도 퍼센트의 수치 차이를 비교할 때는 퍼센트포인트를 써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평가원 측은 전문기관과 학회 등에 검증을 의뢰해 오는 24일 최종 정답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